자, component에 대한 개념을 제가 앞 시간에 설명을 했고, 실제 이제 component를 가지고 설명하면 여기 보면 자바라는 component가 있고 play.class라는 게 있고 musicplayer.exe가 있고 여기 인터페이스가 있어요. 그러면 UML에서 component는 클래스 파일과 servlet 소스, 그 다음에 exe 등이 다 UML에서는 component로 간주해서 하고, CBD 관점에서는 이것만 component예요. 그래서 component는 이런 그 다이어그램에서 component라고 말을 하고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왜 이 component는 이 component와 play.java component 의존관계가 이루어지는데, 의존관계가 클래스는 자바에 의존한다. 그 뭐냐면 자바 소스가 바뀌면 이 클래스 파일이 바뀌게 되죠. 그리고 music player exe는 요 music player라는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그 음악이 흐르게 되겠죠. 그래서 음악 플레이어를 구성하는 파일들을 가지고 우리가 UML에서의 component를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component들이 UML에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알 수 있고, 여기는 다 component라는 이름을 넣으면서 아, 이게 component구나를 알 수 있죠. 자, component는 사각형으로 했지만 실질적으로 다이어그램 그릴 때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다이어그램 표현할 때는 이렇게 요 두 개의 박스가 있어요. 요것이 뭐냐? 인터페이스를 뜻해요. 인터페이스가 맞아야 요 component 맞아야 component를 조립할 수 있다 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요거는 pinball이라는 component가 되겠어요. 이름이 반드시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도 표현해요. 핀볼에 있는 있고 게임이라는 거를 가지고 component화 시키고, 또는 앞에 component 이름의 패키지 이름을 붙일 수 있다. component 게임이라는 패키지 안에 있는 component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꼬리값 버전 1.0이다 붙일 수 있고, 또는 이 안에 있는 기능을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부 동작을 보여줄 수가 있다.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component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구나를 알 수 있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component 다이어그램에 인터페이스라는 게 있어요. 인터페이스는 두 가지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인터페이스라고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인터페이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component는 관계가 의존관계밖에 없어요. 의존관계. 그래서 또는 의존관계하고 실체관계. 의존관계는 component 사이에는 그 component 사이에는 그 component와 component 사이는 의존관계가 될 수 있고 component와 인터페이스 사이에 의존관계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TV는 리모컨에 TV 메뉴 리모컨에 의존한다. TV는 TV 메뉴에 의존한다. 인터페이스 리모컨에 의존한다. 제가 의존관계 설명을 했죠. 내가 KBS 하면 TV는 KBS를 보여주고 내가 MBC 하면 MBC가 나타날 수 있고 SBS 하면 SBS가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component는 이렇게 의존관계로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TV는 리모컨에 의존하고 이제 인터페이스죠. 리모컨은 요 TV 메뉴에 의존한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인터페이스가 되는 거죠. 이게 하나가 인터페이스가 돼서 TV와 리모컨은 요 TV 메뉴의 인터페이스, 내가 KBS냐 MBC냐 요걸 말하는 거예요. 리모컨은 그 자체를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실체화로 표현하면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요. TV는 리모컨의 인터페이스를 요거처럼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터페이스와 관계, 예, 인터페이스 실체화 표현. 그러면 TV는 인터페이스의 실체화 관계를 또 표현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와 component 관계는 여기 component와 인터페이스는 component와 component는 의존관계로 표현을 하고 component와 여기는 인터페이스의 의존관계로 했는데 보통 component와 component는 의존관계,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를 적용할 때는 이런 실체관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component와 인터페이스는 실체관계, 실체관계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의존관계로 나타날 수 있다. 보통 component 사이는 의존관계를 나타내요. 의존관계. component 사이는 인터페이스보다는 component와 component는 의존관계 표현하고 component와 인터페이스 사이는 실체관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인터페이스보다 의존관계로 component 사이는 의존관계, component와 인터페이스 사이는 실체관계. 물론 인터페이스하고 의존관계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근데 component와 인터페이스는 의존관계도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방법을 이렇게 알고 있고, 다시 정리하면 component와 component는 의존관계, component와 인터페이스는 의존관계도 될 수 있고 실체관계도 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의존관계를 다시 설명을 해볼게요. component A는 component B에 의존한다. 아까 component A는 TV는 리모컨에 의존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component play.class가 있고 play.java가 있죠. play.class는 play.java에 의존한다. 즉 다시 말하면 이 소스가 바뀌면 play.class가 바뀌죠. 그래서 play.class는 play.java에 의존한다. 이 play.java는 요 music player라는 인터페이스, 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실행을 하는 거죠. 이 musicplayer.exe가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나오겠죠. 그래서 요 클래스는 자바 소스에 의존하고 이 자바 소스는 플레이어와 연결이 돼서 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musicplayer.exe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component 사이의 의존관계, 실체관계 이런 거를 가지고 설명을 해봤습니다. component 사이는 의존관계로 표현한다. 다음은 component와 클래스의 공통점. 둘 다 이름이 있어요. 인터페이스를 실현할 수 있다. 둘 다 이름이 있고 의존성이 있고 일반화가 가능하다. 연관관계와 교류에 참여할 수 있고 중첩이 가능하여 instance를 가질 수 있다. 이게 component와 클래스의 공통점이에요. 차이점은 뭐냐? 클래스는 논리적인, 추상하지만 component는 물리적 요소다. 물리적인 요소라는 것은 실행 가능한 소리예요. DLL 파일처럼 실행 가능한 요소다. Component는 클래스나 통신과 같은 서로 다른 논리적 요소를 물리적으로 패키지한 것. 그래서 component는 여러 개의 클래스가 모여서 하나의 실행 파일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처럼 component A는 이런 세 개의 클래스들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이걸 세 개의 클래스를 가지고 하나의 DLL 파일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개의 클래스들로 이루어진 클래스는 속성과 operation을 가질 수 있다고 그랬지. Component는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operation들만 가질 수 있다. 이 말은 뭐냐면 여기 클래스들이 있는데 이 클래스에 있는 클래스는 속성과 operation 있잖아요. 근데 이 인터페이스에 따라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operation이 1번, 2번이 있고 3번, 4번이 있고 5번, 6번이 있다. Operation이. 근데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2번, 3번, 5번, 6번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component는 반드시 인터페이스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어요. 인터페이스가 맞아야 component가 실행이 됩니다. 다음은 실행 component user interface.exe, 그 다음에 item search.exe, item database tbl, 이게 데이터베이스죠. 이런 데이터베이스, 부품 검색하는 component, 인터페이스 처리하는 component, 실행 component가 있고 item.dll, 즉 라이브러리 component가 있고, 그죠? 지금 재고 조회 응용 프로그램을 구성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재고 조회 프로그램을 모르니까 이 안에는 이런 세 개, 두 개의 실행 파일과 하나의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실행 component가 있고 라이브러리 component가 있다. 그래서 공유 인터페이스, interface search, 이거는 뭐냐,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부품 검색 component를 연결하는 인터페이스가 되겠고, 여기 내용 보면 user interface exe component가 item search exe component에 접근하려면 반드시 요 인터페이스를 거치도록 한다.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실행하는 거죠. 두 개의 실행 파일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실행할 수 있도록 하고, 인터페이스 데이터, 이거는 item search exe component가 데이터베이스를 접근하려면 요 인터페이스 데이터라는 인터페이스를 거치도록 한다. 이런 공유 인터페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omponent와 인터페이스를 우리가 추출을 하고 이걸 가지고 모델링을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의 item search exe라는 실행 가능한 component가 되어 있고, item database tbl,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라고 했죠. 아, component인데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구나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item database tbl, 그 다음에 item dll이라는 라이브러리가 있고, 여기는 요 component는 요 item database tbl 요 테이블이 있는데, 요 테이블은 아까 item DLL이 뭐라고 그랬어요? item DLL이 여기 있죠. 부품 종류를 관리한다. 그래서 부품 종류를 관리하는데 이 테이블은 item DLL에 의존한다. 즉 item DLL이 예를 들어서 A라는 아이템을 찾으려면 여기서 A라는 아이템을 찾으려면 이 테이블에서는 A를 보내줘야 되죠. B라는 아이템을 찾으려 검색하면 여기서는 B라는 거를 보내줘야 되죠. 그래서 요 테이블은 아이템 DLL에 의존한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그 테이블에 있는 것이 요 search하는 아이템 DLL 라이브러리에 의해서 원하는 거를 줄 수밖에 없으니까 요 아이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은 아이템 DLL에 의존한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component 실행 가능한 아이템 search exe가 실행하는데 이러한 인터페이스 데이터, 이러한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테이블이 참조되는데 아이템 search하는 실행 파일을 돌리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 테이블을 접근하는데 이 테이블은 뭐에 의존해요? 아이템 DLL에 의존한다. 그래서 요 서치할 때 요 아이템 DLL에서 원하는 값을 야가 인터페이스 데이터를 통해서 보여줘요. 야가 보여주는데 이 테이블에 있는 걸 전체를 보여주냐? 아니죠. 요 아이템 DLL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찾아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 보면 search item component가 아이템 데이터베이스 야가 야를 접근하려면 접근하는데 인터페이스 데이터 쪽으로 화살표를 추가해서 요 인터페이스 데이터를 추가해서 요아를 참조하는데 이 테이블을 참조하려면 아이템 DLL을 통해서 얻은 데이터를 보여준다. 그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search item search exe 파일을 실행해서 테이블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데 인터페이스 데이터라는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 테이블을 가져오는데 이 테이블에 있는 어떠한 정보를 가져오느냐? 바로 아이템 DLL에서 원하는 찾는 거를 보여준다. 찾는 거를 TBL에서 보여준다. 그래서 요건 하나의 요게 component diagram의 모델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면 이 아이템 EXE가 데이터 그 인터페이스 데이터를 통해서 요 테이블을 찾는데 아이템 DLL을 의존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user interface EXE가 있어요. user interface EXE를 는 인터페이스 search라는 것에 의존해서 요 user interface는 어떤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요 인터페이스 실행 파일을 통해서 요 아이템 search를 실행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다이어그램을 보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컴포넌트 다이어그램 모델링한 내용이 되겠고, 다음 시간에 이거와 연결해서 클래스 기반으로 생성된 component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